제일 어 장군이다 우리 여자 집사님. 여자 집사님 여, 어, 여전사 같아요 지금. 야. 응원전 함께 하겠습니다. 헤이. 뛸 필요는 없습니다, 그 대신. 준비. 이야, 믿음팀. 소망팀은 소망이 있어 보입니다. 믿음팀 잘한다. 믿음팀, 소망. 이야, 이야, 사랑팀. 이 경기는 사랑팀이 정말 잘하는군요. 부흥 있으리라. 야, 이번 경기. 친구 출발. 수영, 어, 수영장에 갔다 왔어. 아기 상어 출발. 잘했어. 친구 멋지다. 잘했어. 다음 장난기. 아기 상어, 어허.